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화제의 프로그램, 요리사들과 요리 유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가 바로 흑백 요리사죠. 여러 요리사분들이 나오는 만큼 나의 요리사 인생과 내가 목표로 하는 요리사에게 스스로를 대입하는 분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요리하는 도라이, 1, 2, 3, 트리플 스타, 그리고 나폴리 마피아 셰프님들은 어린 요리사님들께 자극이 되는 멘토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 이야기에 앞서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참고로 저희 채널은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채널입니다. 얼마 전에 댓글에 유학원 홍보만 하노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정확하게 저의 의도입니다. 요리, 요리사, 요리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호주 요리 유학과 요리 호주로의 취업 등 그런 이야기를 풀어가는 채널이에요. 당연하게 셰프크루를 홍보하는 채널이자 제가 생각하는 여러 요리와 요리사 그리고 여러 요리 산업에 대한 이슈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도 셰프였고요. 나름 이름 있는 곳들에서 경력을 잘 쌓아왔었으니까 궁금하시면 영상 아래 정보란을 통해서 제 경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최현석 셰프님의 쵸이닷은 왜 미쉐린이 아닐까입니다. 저희 학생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고요. 가끔은 이제 최현석 셰프님을 방송용 셰프로 굉장히 약간 낮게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셰프님의 팬의 입장으로서 용납이 안 되는 질문들이기에 오늘의 주제를 좀 정해봤습니다. 일단 최현석 셰프님은 실력자일까요? 방송에서 만들어낸 컨텐츠일까요? 저는 이제 흑백요리사 118을 보시면 이 두 가지의 답이 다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안성재 셰프님이 말씀하셨던 최현석 셰프님의 정의이죠. 무엇인가 새로운 걸 만들려고 하는 도전 정신은 따라갈 셰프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최현석 셰프님이 스스로에게 <laughs> 말씀하셨던 정의, 마늘을 빼먹다니 미친놈이죠. 이 두 가지 표현이 최현석 셰프님이 바로 스타 셰프라는 걸 상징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자는 이제 셰프, 후자는 스타, 이렇게 말이죠. 저는 요리사가 굳이 실력이 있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리사가 전체 요리를 마스터하거나 그와 관련된 모든 스킬을 알 수는 없습니다. 꼭 실력이 필요하지 않아도 되는 요리와 요식 분야도 있습니다. 시스템만으로 굴러가는 곳들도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호텔이나 파인 다이닝 같이 실력이 발휘되어야 하는 업종에서는 당연하게 그 실력을 쌓아가고 정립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렇게 계속 실력을 쌓아가야 나중에 이렇게 성공이라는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최현석 셰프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쵸이닷을 방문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에게도 방송용 셰프가 아닌 게 이제는 증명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흑백요리사 최종까지 이미 가셨고 이미 실력 검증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성재 셰프님께서 인정하셨던 아직도 새로운 걸 만들고 시도하는 것 자체가 남들보다는 수많은 시행착오에 대한 레시피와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게 되니까요.
막 요리 막 5년차, 6년차 정도 뭐 이렇게 하고 나름 잘 나가고 있다는 어린 셰프님들이 최현석 셰프님을 과소평가하는 거 보면 약간 좀 기가 찰 노릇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요리사의 인생을 살아오셨던 약간 여러분들 이제 100분이 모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누가 생각나나요? 어떤 분들이 여러분들 기억 속에 이제 생각이 나시나요? 셰프가 플랫폼이 되고 컨텐츠가 되는 건 스스로가 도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뭐 최현석 셰프님이 마늘을 빼먹다니 미친놈이죠 라는 말에 저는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여러분 뭐 찐팬이 되기로 했습니다. 약간 쇼라는 거를 <clears throat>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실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런 말을 하셨고, 스타지만 약간 빈틈이라는 친근한 대중성도 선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실수를 당연히 의도하신 건 아니셨겠지만, 진짜 실수하셨겠지만 그 실수라는 결론에 저렇게 유머러스하게 자신을 표현할 줄 아는 여유가 와 진짜 스타 같았어요. 요리하는 도라이, 나폴리 마피아, 트리플 스타, 1, 2, 3 같이 젊은 요리사들의 열정과 자신감과 비교했을 때도 약간 비교되는 약간 관록이랄까. 그리고 꼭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 쵸이닷 레스토랑에서 디너 코스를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정식당 밍글스 정도의 퀄리티는 여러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한식 베이스의 high-end fine dining은 제가 저한테는 익숙한 면이 많아서 이걸 여기서 이 돈 냈고 먹어야 되나라고 생각하는 메뉴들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물론 이제 확실하게 모수는 이런 것들을 아득하게 다 뛰어넘은 넘사벽이지만, 특히 메뉴에서 보이는 약간 새로운 시도가 약간 이렇게 의문점이 들지 않고 창조적이고 기발하다고 생각되어질 만큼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약간 크리스마스 시즌에 나오는 스노우볼 뭐 디저트 같은 경우는 약간 페이스트리 섹션 셰프님이 얼마나 경력이 있는지, 그리고 창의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는지를 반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유명한 디저트들을 많이 보시면서 이런 스킬들을 이제 초이닷에 잘 적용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와인과 소믈리에예요. 이렇게 high-end fine dining은 FOH와 BOH의 완벽한 조화가 있어야 하는데 최현석 셰프님 보러 갔다가 소믈리에의 매력에 빠져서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진짜 너무 프로페셔널하시고 친절함이 약간 고급스러우세요. 초이닷이 미쉐린을 따지 않는 건 제 개인적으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쉐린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호주 같은 경우도 Good Food Guide라는 곳에서 발간한 Hat이라는 어워드가 있는데, 여러분 참고로 이게 너무 커서 미쉐린이 호주에 못 들어옵니다. Hat을 안 받는 레스토랑도 많아요. 그렇게 받지 않는 곳들도 Hat 정도의 퀄리티를 유지하는 곳들도 굉장히 많죠. 초이닷은 이제 Blue Ribbon과 World Best 쪽 평가를 받는 것 같죠.
미쉐린이 표준적인 맛과 서비스 그리고 다이닝의 선택에 있어서 약간 기준을 제시하는 것도 맞지만 그 정도의 인지도는 최현석 셰프님이 이미 가지고 있는 거니까 굳이 미쉐린 스타를 딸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빨리 미쉐린 스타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흑백요리사 이제 최현석 셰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나의 요리와 업장이 컨텐츠가 되어야 하는 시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그 사람, 그 셰프님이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방법도 기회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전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분야의 최현석 셰프가 되기를 꿈꾸는 사람으로서 매일매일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스스로가 플랫폼이 될 수 있게 요리사라는 도전에 충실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